자, 순열과 조합 유형 이 중복조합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방정식의 문제는 아닙니다. 방정식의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경우를 한번 나열하면서 생각할 수 있어야겠죠. 자, 일단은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홀수다. 자, 곱해서 홀수가 되는 경우는 모두 다 홀수여야 됩니다. 그쵸? 짝수가 하나라도 들어가 있으면은 얘네들은 홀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곱해서 홀수라는 얘기는 모두 다 홀수라는 얘기고요. 그 홀수들이 요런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. 그러면 이십 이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말하는 에이비씨들은 뭐가 되냐면 일부터 진행을 해서 어디까지냐면 십구까지, 몇 개냐면 열 가지입니다. 열 가지. 이해되시죠? 어, 열 가지. 자, 그러면은 자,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를 한번 나열해 보죠. 그러면 일, 일, 일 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같아도 되기 때문에 에이비씨가, 자, 에이비씨 뭐 적을까요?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일, 일, 삼이 될 수도 있고요. 일, 일, 오도 될 수 있고요. 쭉 가겠죠. 나중에는 뭐 십구, 십구, 십구까지 오겠습니다. 자, 선생님 이를 나열할 때 잘 보라고 했죠. 일, 일, 삼이 되고 일, 삼, 일은 됩니까? 그 다음에 삼, 일, 일은 안 되죠. 자, 이거 이렇게 할게요. 헷갈릴까봐. 자, 그러면 이런 것들은 안 됩니다. 이런 건 안 된다라는 얘기는 순서가 정, 순서가 있을 수가 없죠. 이런 걸 구분 안 하는 데는 순서가 없다는 거고, 이럴 때는 그래서 뭐다? 조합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왜? 뽑기만 한 경우 수를 어, 이런 것까지 구분하면은 순서가 나열됐기 때문에 순열인데, 이런 걸 구분하지 않고 요거 하나만은 인정하겠다는 거죠. 그거는 일 두 개를 뽑고 삼 하나 뽑았다 소리니까 어, 중복해서 뽑은 것밖에 안 되죠. 그렇죠? 일, 삼, 오, 칠, 구 해서 이렇게 해서 열 개 중에서 내가 중복을 해서 일, 이, 삼, 세 개를 뽑은 거죠. 그래서 결국 이거는 뭐냐면 십 에이치 삼입니다. 끝났어요. 이 경우의 수가 바로 뭐다? 십 에이치 삼이라는 거죠. 그래서 두 개를 더하고 일을 빼니까, 아, 일을 빼니까 십이 씨 삼이고요. 계산을 하죠. 십이, 십일, 십. 그래서 삼 날라가고 여기 또 날라가면 이백이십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백이십입니다. 자, 경우를 나열하고 그 상태를 보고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제일 처음에 그 유형 일을 어, 문제풀이 하기 전에 개념 설명을 분명히 했거든요. 그 개념편을 한번 보시고 오시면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수고하셨습니다.